어허헝의 크리스마스 탐구 생활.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의 아침이 밝았어요. 산타를 만나기 위해 헤르메니아로 들어가도록 해요. 그런데 이런 우라질레이션. 여기도 커플, 저기도 커플, 모두 커플 투성이에요. 도저히 옆구리가 시려 채널을 이동해요. 먼저 빨간 냄비에 말을 걸어서 기부를 해요. 천마부를 주든 십만 마부를 주든 받는 버프는 똑같으니 천마부를 주도록 해요. 기부를 마치고 산타에게 말을 걸어요. 산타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졸라서 산타 모자를 받아요. 모자를 받고 루돌프 퀘스트를 받아요. 양말 재료로 양말 두 개를 만들면 귀여운 루돌프 탈 것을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사냥을 하기 위해 사냥터로 향해요. 적절한 사냥터에 왔으면 본격적인 사냥을 시작해요. 그렇게 사냥을 하면서 푹신한 털실과 따뜻한 느낌의 염색약을 모아요. 사냥을 하다 이상한 눈송이가 눈에 띄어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보물찾기 시간이에요. 사냥은 때려치고 눈송이를 찾기 시작해요. 간신히 눈송이 하나를 찾아요. 꽝이에요. 또 찾아요. 꽝이에요. 또 찾아요. 또 꽝이에요. 또 찾아요. 세 번 연속 꽝이에요. 어라, 이번엔 못 먹는 곳에도 있어요. 아무리 가려고 해도 안 되니 결국 포기해요. 세 시도 지나고 보물찾기도 끝났으니 슬슬 헤르메니아로 돌아가요.
드디어 약 한 시간의 사냥을 마치고 헤르메니아에 왔어요. 털실 열 개와 염색약 다섯 개 그리고 던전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뜨개질 바늘로 양말 하나를 만들어요. 양말을 옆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면 선물을 주는데 아 이런 보상이 거지예요. 아이템 창을 열고 두 번 더 바늘을 눌러요. 양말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산타에게 갖다 줘요. 퀘스트를 완료하고 귀여운 별나라 루돌프를 받아요. 소비창을 열고 루돌프가 제대로 있나 확인해요. 이상으로 크리스마스인데도 집구석에서 애플하며 뒹굴거리는 어허헝의 탐구 생활이었어요. 에버플래닛 유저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